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로부터 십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이 절로부터 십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방독해, 봉독해 올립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음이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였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아멘. 기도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생명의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생명의 말씀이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이 시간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종의 입술과 생각과 마음을 친히 주관하여 주옵시고 주의 생명의 말씀이 성령의 능력을 따라 각자의 심령 가운데 열매 맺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중에 성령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말씀은 듣는 귀가 열리게 하시고 마음의 믿음의 씨가 떨어지게 하여 주시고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중에 모든 어둠의 세력이 물러가게 하여 주시고 말씀 중에 모든 질병에 예수의 이름으로 치료받게 하여 주시고 말씀 중에 영적인 문제와 육적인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실마리를 찾는 시간, 축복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친히 주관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부활절입니다. 해마다 지키는 날이지만 아, 저에게는 오늘 이 아침에 새벽 아침 부활절 예배에 여러분들에게 아, 아주 신선한 에스에프 영화 같은 말씀을 좀 전하게 된 걸 제 스스로는 좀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누구에게 해도 듣지 않고 누구에게 해도 이해하지 못할 말씀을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전했습니다. 한번 그 영상 있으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앞에 하나 있는 거 그림 있나요? 네. 어, 참 놀랍죠. 씨앗 하나가 나무 바위 틈에 떨어져서 아, 저 바위를 깨트리면서 싹이 돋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바위를 쪼개고 그나 그 위에, 그 사이에 아주 멋있게 나무가 자라나서 잎이 피고 열매를 맺습니다. 살아있는 나무는 죽은 돌을 이깁니다. 예수 생명은 죄와 사망을 이깁니다. 좋은 글이라서 제가 하나 여러분들에게 아침 먼저 던집니다. 자, 한번 따라서 합시다. 부활이 전부이다. 다시 한번, 부활이 전부다. 예. 어, 그 팀 켈러 목사님이 지금 그분이 좀 병에 걸리셨는데 어, 은퇴하고 나서 많은 책들을 지금 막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 중에 얼마 되지 않은 책 중에 하나가 아, 부활을 입다라고 하는 책을 아주 두껍게 책을 냈습니다. 그런데 그 책 속의 내용은 아, 너무나 심플한 겁니다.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 우리의 생활 속에서 그 생활이 무엇이든지 어떤 일을 하든 어떤 말을 하든 생각을 하든 어떤 행동을 하든 우리의 행동 속에서 부활의 신앙을 입으면 부활의 신앙을 입으면 내 인생의 새로운 패러다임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게 팀 켈러 목사님이 부활 입다 엄청나게 두꺼운 책의 핵심입니다. 제가 말씀을 그 책을 읽고 아, 참 핵심을 잘 잡았다 생각합니다. 우리가 오늘 변화되지 못하고 자꾸 인생을 주춤거리고 내 반복된 잘못된 인생, 삶을 계속해서 되풀이하면서 살아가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만 부활신앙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활신앙을 우리가 덧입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여러분 지금 이십일 세기 살아갑니다. 한양대학교 생물학 공학자였던 김창경 교수님이 여러분 제가 한 말 옛날에 한번 던졌을 겁니다. 제사 차 산업, 아이티 문화가 너무나 많이 발달했고 그래서 그들이 스스로 여러분 타임지에도 실렸습니다. 인간이 신의 영역까지 들어왔다라고 말을 썼습니다. 인간의 능력이 신의 영역까지 들어왔다. 그래서 제가 또 말씀드릴 요즘에 여러분 크리스퍼 유전자 편집이라고 한 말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썼습니다. 왜냐하면 유전자 편집을 통해서 슈퍼 베이비를 만들어내는 이 시대, 그래서 인간의 능력이 신의 영역까지 왔다라고 지금 생명공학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과학이 발달해도 아직도 하지 못하는 게 있죠. 죽은 자는 살릴 수 없습니다. 아무리 사람의 말이 뭐 신의 영역까지 왔다고 손 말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인간의 세포를 계속해서 증식해서 영원한 삶을 살 수 있는 어떤 기계를 발명할 수 있을까요? 아니. 그런데 할지라도 하나님의 명령은 바뀌지 않을 겁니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아무리 인생이 많은 나이를 먹고 산다 할지라도 결국 죽음은 이겨낼 수 없습니다. 오늘 부활은 우리가 살아가는 유일한 길이고 부활은 우리가 믿어야 될 마지막 핵심입니다. 그래서 부활이 전부입니다. 부활은 첫 번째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 그것은 부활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부활은 어찌 보면 인류가 잃어버린 참신, 참 하나님, 인류가 잃어버린 창조주 하나님을 믿게 만드는 희망의 메시지가 부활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아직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에이, 목사님 라고 question mark를 달 수 있지만 성경은 너무나 정확하게 역사적으로 역사적으로 증명해주고 있고 지금까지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야 될 이유, 그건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잃어버린 창조주 하나님을 알게 했고 잃어버린 창조주 하나님을 믿게 했습니다. 그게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입니다. 인간이 너무나 처참한 인생을 살아왔죠. 인류 역사가 그렇지 않습니까? 수많은 전쟁을 통해서 처참하게 죽어간 인생들의 삶의 모습, 가뭄과 기근으로 인해서 인생들의 생활은 아주 형편없이 낙후됐고, 그리고 인간의 욕망과 욕심은 인간의 생명을 너무나 하잘것없게 만들어놨습니다.
그런 처참한 죽음과 비리, 권력의 힘에 난무한 이런 세상의 끝에 우리에게 던져준 희망 하나의 메시지, 부활입니다. 아무리 내가 힘들고 어렵게 살아도 아, 부활이 있다. 그 부활의 신앙은 너무나 힘들게 살아가는 초대교회 성도들뿐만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들에게 새로운 메시지죠. 새로운 삶의 희망이죠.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고 하는 것은 이 세상의 삶이 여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내 삶의 영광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던져주는 중요한 중요한 영생의 메시지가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가난하고 힘없는 자에게는 희망이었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예수의 이름 하나 믿고 부활 하나 바라보고 죽음의 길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고난 중에도 예배드리는 거 쉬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 세계에 들어와서 카타콤이라는 거 여러분 역사적으로 알죠? 그들은 거기에 모여서, 굴에 모여서 햇빛도 들어오지 않는 곳에서 그들은 회롱불을 켜놓고 주님을 찬양했습니다. 그 찬양의 가장 핵심은 여러분 부활이었습니다. 사도들이 또 믿음의 선진들이 그들이 나누었던 메시지는 예수님의 부활이었습니다. 그 부활의 메시지는 그들의 삶의 환경이 어떤 상황이 됐든 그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가난한 자에게, 힘없는 자에게 가장 큰 메시지, 힘이 된 것이, 희망이 됐던 것이 여러분 부활이었습니다. 아, 우리가 이제는 이런 삶에 있다가 하나님 나라 가면, 오늘 아침 새벽에 말씀드렸듯이 하나님 나라의 생활이 있구나. 거기에 희망을 걸었습니다. 죽음의 현장에 와 있는 사람들, 고통의 현장에 와 있는 사람들이 마지막 가져야 될 희망은 내가 이 아픔을 끝내면, 내가 이 육신의 아픔을 끝내면 나에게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고 하는 메시지는 아픈 자에게 큰 힘과 용기가 됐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도 죽음의 현장을 뛰어넘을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안식처가 되기를 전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아픈 자의 안식처인 겁니다. 하나님, 여기서 이제는 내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안식처로 빨리 옮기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부활의 마음. 실망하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손길을 감사하고 오히려 하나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의 준비를 하게 된다는 것. 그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너무 힘들고 아픈 자에게 예수님의 부활은 새로운 안식처죠. 실망과 좌절에 빠져있는 사람들에게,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자들에게 용기를 줄 수 있는 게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이에요. 희망이 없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내일의 희망을 잃어버리고 살아갔던 수많은 여러분 그 삶의 모든 기쁨과 행복, 희망, 누리고 싶어하는 욕망을 다 잃어버린 채 처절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는 너무나 많습니다. 그들에게 메시지 하나는, 생명의 메시지 하나는 그들에게는 생명의 새로운 빛과 같은 거예요. 고독의 파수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은 사형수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들은 사형수들이 마지막 남긴, 유언같이 남긴 편지들입니다. 그 편지들을 일, 이 권으로 채워 나왔는데 그 글들을 읽어보면은 그들이 처음부터 하는 말이 그겁니다. 내가 왜 예수를 지금 알았는가? 왜 지금 알았는가? 그리고 또 맨 마지막에 결론은 그겁니다. 내가 예수님을 알아서 좋았다. 내가 이제는 모든 죄를 내가 회개하고 내가 마땅히 지은 죄에 대한 벌을 받아 이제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본다. 희망이 없는 자들에게 새로운 희망의 빛과 같은 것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었습니다. 죽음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고 가난과 아픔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고 그리고 새로운 소망을 가질 수 있다는 것, 이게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 부활입니다. 이 부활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의 가장 핵심적인 삶의 요소가 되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뿐만이 아니고 이 땅에 살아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마지막 희망은 부활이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저는 여러분들의 삶 속에 이 부활의 신앙으로 삶의 용기를 가지시고 오히려 그 안에서 여러분들 새롭게 어린아이든 어른이든 나이가 들었든 안 들었든 여러분 일어나시기를 저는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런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의 끝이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창, 어, 고린도서 십오 장 십이 절로부터 십구 절까지 있는 말씀 보십시오. 부활이 없으면 부활이 없으면 우리가 다 거짓말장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믿는 거 다 헛것이라고 했습니다. 부활이 없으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 자체도 여러분 아무 쓸데없는 거예요. 부활이 없으면. 성경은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부활은 우리가 지금 믿고 있는 맨 마지막 끝입니다.
여러분, 본문은 정확히 다시 한번 여러분 십사 절, 십오 절, 십칠 절에 있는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십사 절에 있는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뭐라고 표현하고 있나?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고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라. 여러분 십칠 절 말씀도 같이 보겠습니다. 십칠 절 말씀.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이 일이 없으면 너희 믿음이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여러분 본문의 본문의 그 스크린에 적지는 않았지만 십구 절 말씀을 또 보겠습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생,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로라. 가장 불쌍해. 왜요? 죄와 사망의 굴레가 우리에게 주는 그 힘은 너무나 크거든요. 죄와 사망의 굴레가 주는 그 억압 아래서 우리가 산다는 것은 결국 부패한 인생의 행위들밖에 없어요. 욕심, 질투, 갖고 싶어하는 소유욕, 욕망, 그런 것들로 여러분 점철돼 있잖아요. 여러분 지금은 바이러스로 인해서 팬데믹 상황이 지금 아직 끝나지 않은 상태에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욕망을 가진 자들은 이 기회를 타서 자기들의 욕구를 충족시키고 있습니다. 힘없는 자들은 그냥 무너져 내릴 뿐이에요. 어디다 아우성 칠 수도 없어요. 그냥 당하고 그냥 아파할 뿐이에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만약에 당신이 나하고 생각이 다르다 그러면요, 왜 당신은 그렇게 인생을 퇴보하면서 살아? 이렇게 말해요. 그런데 만약에 당신과 내가 생각이 같다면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야, 당신 생각은 시대를 앞서가네. 정말 그렇습니까? 힘없는 사람들의 생각은 퇴보하는 거고, 욕망을 가진 사람들은 생각은, 그들의 생각은 시대를 앞서가는 생각들입니까? 세상을 잘못 보고 있죠. 아니, 그런 말들로 세상 사람들, 아니 믿, 믿음 없는 사람들을, 연약한 사람들을 쇠뇌시켜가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믿어야 될 것을 믿지 못하게 하는, 정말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고 있죠. 믿음의 대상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세상의 부와 권력과 욕망인 것을 자꾸 추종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이 세상 속에서 믿음이라는 것은 제가 언젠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놀랍게도 여러분 이 땅에서만 존재하는 겁니다. 믿음은 이 땅에서만 존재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믿음이 존재하지 않아요. 왜? 믿음이 이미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나라는 이미 믿음의 사람들이 거하는 장소지 믿음을 갖고 추종하는 장소가 여러분 아닙니다. 믿음은 육신을 가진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내 마음을 또 내 행위를 다 주님께 드리는 삶, 자세, 이게 여러분 믿음이에요. 그 믿음 앞에 우리가 전심전력하는 거죠. 그 믿음이 있기에 오늘 여러분 본문의 말씀도 이 믿음이 없으면 이 세상 가장 불쌍한 사람이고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가장 불행한 사람. 다른 사람들이 누리고 행복해하는 것들을 우리는 믿음 때문에 때로는 못하잖아요. 여러분, 오늘도 날씨가 참 좋습니다. 이 좋은 날씨에 여러분들이 왜 여기 와서 예배를 드립니까? 믿음이 없는데. 드리는 이유는 하나밖에 없어요. 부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전부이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께 지금 예배를 드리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끝은, 여러분 믿음의 끝은 우리 인생에 믿음 있는 사람들이 살아가다 마지막 그 끝은 여러분 부활이에요. 생명의 부활. 생명의 부활. 믿는 자가 마지막 딱 이르렀을 때 하나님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는 그 뒤로부터는 뭐가 있어요? 영생의 부활이 있어요. 그게 믿음의 끝이에요. 바울은 그 이야기를 지금 고린도 교회에게 해주는 겁니다. 부활이 우리의 믿음의 전부고 부활이 영생의 전부이다. 사랑하는 이 아침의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의 믿음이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믿음이 되기를 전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세상의 삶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말씀을 통해서 믿고 그 믿음 안에서 부활까지 나아가시기를 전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을 드립니다. 거기 죽음에 이르기 전까지, 부활에 이르기 전까지 여러분들 믿음을 놓지 마십시오. 왜? 그게 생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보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세 번째, 이 부활이 전부인 이유는 우리의 인생의 죄악된 생활의 종식 끝이고, 또 이 부활은 우리 인생의 죄악된 삶 속의 마지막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마지막 세 번째 우리 모습. 부활이 전부인 것은 내가 죄악된 세상을 살아가는 마지막 끝이 여러분 부활이에요. 그걸 종식시키는 게 부활입니다. 내 인생의 죄악된 삶 마지막이, 마지막이 부활이에요. 부활은 내 인생의 삶 속에 내가 살아오면서 살았던 모든 거짓된 삶, 거짓된 생활, 그거를 끝내는 시간입니다. 죄로 힘들어하던 내 인생의 모습들, 내 지쳐있는 내 삶의 모습을 마지막으로 끝내는 것이 여러분 부활입니다. 그러므로 부활의 신앙은 세상에서는 어떤 학문도 증거할 수 없습니다. 세상의 어떤 것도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해 준 학문이 없고 역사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이 신화입니까? 그렇진 않죠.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역사 속에 있던 사람들이 증거해 주고 있잖아요. 여러분, 성경이 그것을 대변해 주고, 묘하게도 예수님의 부활을 성경 외에는 전해준 책이 없어요. 분명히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었다는 것도 증거는 됩니다. 그죠? 리 크리스토퍼의 예수는 역사다라고 하는 책 속에 로마 당시에 잡혀서 예수님이 죽어가는 처절한 모습을 너무나 잘 설명해 놨습니다. 법의학적 측면에서 너무나 잘 설명해 놨어요. 예수님의 죽은 사건이 있는데 부활은 없어. 성경 외에는. 역사가, 역사의 기록이 남아있는 게 없어요. 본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보았고 오백의 형제가 보았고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보았어요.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들이지요. 왜? 사십 일 동안 예수님이 이 땅에 계셨으니까. 역사적인 증거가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은 그 증거를 남기지 않았습니다. 사, 사단의 장난일까요? 결국 이 말씀은 죄악된 인생의 삶, 죄와 사망의 굴레에서 살아가는 인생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이렇게 살다가 내가 죽으면 끝이 아니라는 사실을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증거해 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이렇게 살다 끝나는 게 아닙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끝나는 게 여기서 아니에요. 또 다른 인생의 삶이, 또 다른 영적인 삶이 우리 안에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그 있다는 사실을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증거해 준 거예요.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지려고 했더니, 야, 아직 나 만지지 마라. 나 아직 아버지께로 가지 않았다. 하고는, 죄송합니다. 얼마 후에 이제 자신을 다 드러내셨습니다. 여러분, 사십 일 동안 계시면서 제자들이 예수님 안 만졌을까요? 부활은 우리의 죄된 인생을 마지막 끝내는 순간입니다. 세상의 사회가 소멸되고 없어지지요. 그러나 그 없어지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뒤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그것은 부활을 전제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말씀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해방은 어떤 것일까요? 그리스도의 생명의 성령의 법이, 생명의 성령의 법이 너를 죄와 사망에서 해방했다. 여러분, 이 세상의 끝이 아니라는 것이 전제되는 말씀. 그리고 그 안에서 내가 십자가를 향하여 달려가는 생명의 길을 열어놓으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에게 있어서 새로운 세상이 있다는 것을 정확하게 몸으로 보여주신 사건입니다. 여러분, 본문에 있는 말씀 고린도서 십오 장 사십사 절에 말씀합니다. 여러분, 사십사 절에 있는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육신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육신의 몸 외에 영의 몸이 있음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이건 부활의 몸입니다. 생명의 몸입니다. 이 땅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을 증거하는 말씀입니다. 근데 그 길을 가는 사람은 부활, 새롭게 살아나. 사망의 부활이 아니라 생명의 부활로. 저는 우리 이 아침에 참여한, 이 예배에 참여한 여러분들, 그리고 온라인에 참여하는 성도들, 저는 여러분들의 삶 속에 생명의 부활의 능력이 여러분들 삶과 함께 있기를 저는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팀 켈러의 목사님의 책처럼 부활을 입다. 그의 인생의 삶 전부에서, 인생의 삶 곳곳에서, 말하는 곳에서, 보는 곳에서, 듣는 곳에서, 행동하는 곳에서, 내 삶의 터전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입고 행동하고 살아가는 성도들은 인생의 새로운 패러다임이 형성되는, 새로운 부활의 신앙을 갖고 내가 내 삶을 살아간다면 여러분, 우리의 삶은 바뀔 것입니다. 변화될 것입니다. 부활의 능력이 나를 죄와 사망에서 이겨낼 뿐만이 아니라 나의 근심과 두려움에서 이 부활의 신앙이 나를 이끌어낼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 안에서 내가 살아가야 되는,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부활의 신앙, 근심을 이길 수 있는 부활의 신앙, 내 삶의 역경과 환경, 그리고 내 아픈 마음들을 이길 수 있는 신앙, 그게 여러분 부활의 신앙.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고 그것을 다 털어버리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부활이 전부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부활이 전부다. 부활이 전부다. 여러분, 우리 임마누엘교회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이 이 부활의 신앙을 갖고 여러분들의 삶 곳곳에서 이 부활의 영광이 드러나는 축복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연약함이 주님 앞에 있음을 주님이 아십니다. 주의 능력의 손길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문제 앞에서도 부활의 신앙을 잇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우리의 삶, 그리고 우리의 사업장, 삶의 현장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믿음 안에서 오늘도 우리와 동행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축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